우리나라 K-팝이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열정과 전문성 그리고 끊임없는 혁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본 유튜브 채널은 브류를 통해 AI로 자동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AI 인공지능 파트너 채널입니다. K-팝은 그저 음악이 아니라 문화를 넘어 철학이기도 하죠. 각자의 독특한 개성과 이야기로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것은 단순히 멜로디의 조합이 아닌 공감과 감동의 교류입니다. 연습실에서 구슬땀을 흘리는 아티스트들의 진지한 표정, 무수히 많은 시간의 연습과 실패를 거듭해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 그것이 우리가 세계 무대에서 빛나는 이유입니다. 세계 곳곳의 문화적 요소를 받아들이면서도 우리 고유의 가치와 정체성을 잃지 않는 창의력, 바로 그것이 K-팝의 매력이죠. K-팝 아티스트들은 끊임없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담력, 그것이 우리 음악이 전 세계에 울려 퍼지게 하는 힘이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 팬 여러분의 무한한 사랑과 지지입니다. K-팝의 성장과 활성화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음악은 계속해서 세계와 소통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우리는 단 한 걸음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